안녕하세요. 예약했습니다. 깨끗한 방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숙박업소에 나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진행해 주실 라떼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숙박업소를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러보시죠. 먼저 제가 들어와서 객실 키를 꽂았는데요. 컴컴하죠? 센서등이 나가서 지금 굉장히 컴컴했어요. 들어올 때부터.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객실 키를 꽂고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자, 라떼님께서는 이 객실을 보셨는데 처음 이 객실에 들어왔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베드가 두 개라서, 예, 욕실도 크고, 그리고 문이 좀 많아서 뭔가 좀, 예, 여긴 좀 기대되는 모텔인 것 같아요.
네네, 트윈 베드. 네. 어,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들어와서 제일 먼저 있는 게 바로 이 컴퓨터예요.
네.
어, 근데 이 친구, 스피커 친구들이 이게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여기에 있고 모니터 뒤에 저쪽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게 스피커 네 마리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아, 먼지가 좀 있네요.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따로.
여기 지금 머리카락과 함께 지금 팬 옆에 어, 면봉이 세 개가 나왔습니다. 어, 당연히 이 전 고객 이용했던 부분이겠죠? 리모컨. 리모컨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리모트 작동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잘 안 되죠?
아예 안 돼요. 네, 음량은 되는데 채널은 안 돼요.
네. 아, 이 채널 리모컨이 잘 안 되네. 네, 리모컨이 잘 안 되는 걸로. 끄기. 꺼져라. 네, 전원도 안 되네.
저한테 말씀하시는 건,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리모컨이 잘 먹히질 않네요. 그리고 요건 이제 일회용품을 받아왔는데, 네, 한번, 네, 한번 쏟아보시겠어요?
음, 열어볼까요?
어, 칫솔, 치약, 면도기, 레이디 세트, 어, 바디 스폰지, 폼 클렌징, 어, 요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아까 촬영을 하면서 아래를 잠깐 봤는데요. 어, 이게 뭐죠?
와, 적나라하네요. 고객 눈에 이게 한 번에 보입니다.
음.
아, 라떼님 이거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게 먼지가 이게 돌아다니다가 먼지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아, 네. 네네.
화면에 비춰지는지 모르겠는데 먼지가 생각보다 많은데 이 먼지 때문에 더 화재가 더 많이 나지 않을까.
네네. 네네.
지금처럼 건조할 때는 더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외관상 좋지 않습니다. 혹시 뒤쪽에 먼지 보이시나요? 먼지 쌓인 거? 이 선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라떼님 혹시 요거 보이시나요?
네.
먼지가 엄청나죠?
이거는 조명이 없어도
이쪽도 한번 가볼게요. 선정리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선정리가 안 되면 청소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보세요. 이 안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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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실게요. 어떠세요? 네. 아주 먼지가 엄청나게 박혀 있죠. 이 콘센트 자체 안에.
어, 이거 혹시 보이세요? 여기?
아, 야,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제 콘서트를 비어 있으니까 사용하기 위해서 뭔가를 꽂았을 때 스파크가 일어나면서 화재로 바로 이렇게, 네, 이게 지금 손으로 만질 수도 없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네, 네. 아, 위험하죠.
이게 어, 굉장히 심각하네요, 이게.
네. 네, 위험해 보입니다. 이래서 선정리를 해야 돼요. 아, 근데 여기는 머리털 이런 것도 뭐 말할 것도 없고, 아, 엄청납니다. 모니터, 키보드 계속 한번 볼게요. 키보드도 네, 지금 호연 액체가 뭐 말라 있습니다. 아, 고객이 보면 어우, 여기는 좀 더럽다. 예, 제가 말씀드린 게 아까 이런 걸 말씀드린 거예요.
네.
예, 이거 만지면 고객 손에 묻겠죠? 네, 이것도 허연 액체가 말라 있는 거.
네.
이건 좀 문제가 있네요. 그리고 어, 여기 전기포트 한번 봐주시겠어요?
음?
뭐 있나요?
물이 있네요. 좀 있어요. 물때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물고기가 물때를 먹고 살아도.
우와, 어, 우와, 여기 정말 아래쪽 물때 보이세요, 여러분? 아, 너무 더럽다. 네. 물 남아있는 것도 사실 이전 고객이 사용했던 거라 불편, 불쾌한데, 야, 물때 청소, 이제 정기적인 찌든때 청소가 안 됐다고 봐야 되겠죠?
빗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빛 한번 보겠습니다.
깨끗한 줄 알았는데, 예, 죄송합니다.
저도 한번 볼게요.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요 정도면은 양호한 것 같아요.
어, 그래도,
그 다음에 스킨, 로션, 스킨 로션.
네. 네, 남자 스킨 로션, 여자 스킨 로션. 요거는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어.
이거 지금 카메라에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비춰지나요, 혹시?
아,
네, 여기.
네, 이거 팝업이죠? 팝업이 완, 아이고, 이거 뭐, 어, 작동도 하네.
어, 또 제 기능이 되네요.
어, 신기해. <laughs> 네, 이거 알려드리고요.
준영님, 여기에 지금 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네. 네네네.
실리콘이 곰팡이가 껴서 여긴 또 실리콘이 여기 없어요.
네.
그래서 물을 틀으는 즉시 바로 흘러내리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진짜 시설 관리거든요.
네.
네. 이게 지금 여기가 아까 밖에 있었던 우리 센서등도 그랬잖아요.
네.
센서등도 그렇고 선정리도 그렇고 찌든때 청소, 이게 시설 관리가 전반적으로 안 되고 있는 그런 숙박업소라는 의미입니다. 냉장고.
냉장고.
오, 냉장고.
헉! 오!
오, 너무 좋네. 한겨울에 냉커피.
오! 어휴, 스키장 온 줄 알았어요.
성에 제거를 한번 이거 스키. 이거 뭐 아이스크림 있네요. 어, 맛있겠다. 우리, 저희가 들어올 때 혹시 그거 보셨어요? 그 프런트에 아이스크림 가져갈 수 있도록 돼 있는 거?
음.
그거를 넣어놨는데 사실 고객이 안 드셨으면은 프런트에 다시 내려놔야 되거든요. 네, 물 두 개.
예.
그 다음에 물 얼었어요?
어, 물이 얼었어요? 어.
물, 물 얼었네?
냉장실인 줄 알았는데.
물이 얼었어요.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변기는 쏘쏘인 것 같은데 일단은 스크래치 보니까 오래됐어요, 그죠?
네. 네.
오래됐는데 비데가 설치돼 있고, 어, 설치가 돼 있고 그냥 뭐 평범합니다. 욕조 있고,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이 욕조 보면 오래됐거든요. 누런색이잖아요. 테두리가 보시면은 시커멓거나 곰팡이가 피거나 그런 부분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은 이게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샤워헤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메니티, 샴푸, 린스, body wash. 어, 깔끔하네요. 어, 여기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휴지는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네.
아, 그래도 시설 관리 잘 해놓으셨네. 이게 테이프로 이렇게 잘 붙여, <laughs> 테이프 잘 붙여놓으셨네. 여기, 여기 보이세요?
어, 좀 무, 무섭네요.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놓으셨어요. 아, 아, 나가진 못합니다. 그냥 테라스가 있는데 이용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좀 오래되긴 진짜 오래됐나 봐요.
음, 그랬나 봐요.
네, 진짜 오래되긴 정말 오래. 비가 와서 추운데 요거 문을 좀 닫고 할게요. 이게 손잡이가 없어서 문을 닫지를 못하겠습니다. 손잡이가 없어서 문을 못 닫겠어요. 당연히 손잡이가 없으니 잠기지도 않아요.
그래도 손잡이에 흔적이 있다는 게 감사해야 됩니다.
야, 요 실리콘에 감사해야 되네. 가운 한번 볼까요?
네. 가운의 상태는
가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색깔도 예뻐요.
오.
네, 실밥 터진 데도 없고, 네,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데요.
어. 자, 다음은 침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라떼님께서 이 네. 베개를 보셨는데 어디 쪽에 뭐가 있다고요?
여기에 머리카락이 일단 손잡이부터.
아, 일단은 베개 쪽에 바로 지금 머리카락이 나왔네요. 근데 아까 우리 제가 이제 이 침대를 한번 들춰보려고 했거든요. 침대를 들출 필요가 없어요. 긴 머리카락 혹시 보이세요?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이 아주 긴 거.
음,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화장품인 것 같아요.
여자 화장품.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이 보이고 여기는 화장품이 보이고.
네. 네, 화장품이 보여요. 화장품이 보이고 여기에도 머리카락이 있고.
네, 일단 전체적으로 이불이 좀, 네, 많이 지저분해요.
어, 좀 지저분해 보여요.
여기가 지금 꼬랑털은 아닌데, 네.
여기도, 네, 여기도 머리털 하나 있고, 아까 저기도 털이 있었죠.
네, 네.
여기도 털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털이 있고. 아, 이거 참 지저분합니다.
그리고 음. 여기서 지금 비춰지는 게 안에 있는 그 방수 패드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네.
그게, 어, 찢어져 있는 게 움푹 패여서 찢어져 있는 게 여기서 <laughs> 비춰질 정도.
손으로 한번 느낌은 어떤지 한번 만져보, 이렇게 쓱 한번 쓸어 보실 수 있나요?
어우, 아파요.
어떠세요? 아파요?
네.
아우, 아우, 손 아프네요, 진짜. 이게 제가 말씀드린 그 전형적인, 어, 방수 패드가 망가진 거 없어요. 와, 이거 진짜 손이 아프네요. 빌 것 같아요. 다칠 것 같아.
이렇게 관리할 거면은 방수 패드를 그냥 버리는 게 더 깨끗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여기 구찌양님, 네, 심각합니다. 어, 여기도 진짜 역대급이네. 여기, 아우, 손이 아파요. 손이 많이 아픕니다. 시트를 씌워놔도 손이 아프고, 면패드 없네요. 면패드라도 하나 올려놓으면 이게 지금 느낌이 덜하거든요. 구찌양님 말씀이 맞습니다. 왜 숙박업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로 할 정도면.
좀 화가 나요. 오늘 따라왔는데 이 모습을 보니까 어, 그냥 전에는 좀 지저분해요. 왜 이럴까요? 이랬는데 오늘은 좀 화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이걸 고객한테 제공한다는 자체가 이건 예의가 없는 거죠. 다음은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으로. 네. 이게 어떤 형태로든 간에 한 부분만 구겨질 수는 없거든요.
네.
갈았는데. 근데 이게 여기는 의심해 볼 만한 겁니다. 다른 곳은 깨끗해요. 근데 여기만 잔뜩 구겨져 있어요. 사람이 여기만 이용했을 가능성이 높죠. 여기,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음, 아유, 긴 머리카락이 있구나.
아우, 여기 긴 머리카락 보이세요?
네네네.
네. 여기도 갈지 않았습니다. 그죠?
음.
다 재탕인 것 같아.
네. 그리고 여기 아까 방수 패드 하실 때요.
네.
여기 떨어졌어요.
네.
<laughs> 떨어져서 지금 흔적 같은데
맞습니다. 아, 말도 안 되죠. 자, 다음은 우리 그거 한번 볼까요? 먼지가 보이나요?
에어컨보다 먼지가 먼저 보여요.
아, 조금만 가까이 가서 한번 보시겠어요?
어, 이걸 얘기하는 거죠?
네네. <laughs>
어, 눈이 내린 것 같아요.
눈이 내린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laughs> 멀리서 봐도 여기 먼지가 잔뜩 낀 게 보여요.
<laughs> 어, 밑으로 내려가고 싶지가 않아요. 와, 최고다 정말.
어, 네.
이게 좀 오래되면 고드름이 <laughs> 열릴 것처럼.
어, 먼지가, 야, 야, 먼지가 풍년이네요.
저건 소보루빵인가요?
이야, 이거 소보로빵이 너무, 어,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어, 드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와,
제가 본 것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와, 이거 최고네요.
오늘 역사적인 날에 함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하나 빼볼게요.
와.
야, 이거 너무 심했잖아요. 이게 정상이죠, 뒤쪽이. 아, 제가 손가락으로 한번 긁어볼게요.
어.
요 놈을 제가 한번 희생시켜 보겠습니다.
네. 어.
<laughs> 여러분 혹시 이거 눈덩이처럼 돌돌 말려나간 먼지덩이 보이세요? 아, 너무 재밌다 이게. 제가 요거 반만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딱 십 초만 해볼게요. 십 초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차이가, 와.
네, 딱 십 초를 청소했습니다.
와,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어, 엄청나죠? 자, 에어컨 필터를 근데 다 해주긴 뭐해서 제가 반만 청소하고 갑니다.
어, 그런데 물이 내려가질 않아요.
네. 어? 뭐야? 막혔네? 아, 이거 취약하다. 먼지 때문에 막힌 게 아니라 지금 막혀 있었던 거예요.
토사물 같아. 네, 토사물 같아요. 지금 보면 멀리서 이렇게 찍으면. 네.
아, 여기 너무 취약하다.
아, 청소 못한 이유가 있었네요.
아, 저, 이게 막혀 있어서 이 청소를 못했구나.
네. <laughs> 그랬나 봅니다.
이야. 와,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그 짧은 십 초밖에 물을 안 틀었는데 물이 안 내려가요. 다음은 몰래카메라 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래카메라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오늘 이 객실을 같이 둘러봤는데요. 둘러보신 후의 느낌은 어떠세요?
음, 영광스러웠어요.
영광스러웠어요. 어떤 면이 영광스러웠나요?
네. 음, 모든 면에서 한치의 소홀함이 없었어요.
네. 괜찮았다는 의미신가요?
음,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네.
이렇게 먼지를 차곡차곡 쌓아놓은 것도 저축하는 것처럼, 그죠?
네. 네. 네네. <laughs>
<laughs> 그리고 저렇게 방수 패드를 저렇게 만드는 것도 시간을 두고 오래 두고 봐야 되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물, 하수구 안 내려가는 것도 오래.
아,
어, 저는 오늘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네.
<laughs>
아름다웠어요? 너무 얘기할 게 많았죠?
아, 그럼요.
네, 좋습니다. 저도 이 객실을 함께 둘러봤는데요. 이루 말로 다 못할 그 현장이었습니다. 고객이 침대 위에 올라갔을 때 살이 아플 만큼 방수 패드가 엉망이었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함께 보셨겠지만 에어컨 필터가 올해 눈이 많이 안 내렸어요. 그런데 에어컨은 어, 정말 눈이 소복하게 내려져 있더라고요. 딱 십 초 동안 제가 필터를 청소해 봤는데 정말 깨끗해졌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어, 선정리도 너무 안 돼 있어서 먼지 덩어리가 콘센트 인근에 너무 많이 덩어리가 맺혀져 있었고요. 세면대나 그리고 하수구가 막혀서 안 내려갔던 부분들 정말 취약한 점이 많았던 그런 숙박업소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숙박업소는 추천할 수 없는 숙박업소로 판단을 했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정말 이런 객실이 어, 더 이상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같은 바람입니다.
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숙박검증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 감사합니다.
라떼였습니다.
안녕. 들어와서 키를 꽂았고요. 침대에서 바라보는 객실 전경입니다. 다음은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